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웹젠 신작 모바일 나선 영웅전이라는 게임이 나왔네요. 이제 원래 원작은 헬릭스 사가라는 게임인가봐요. 웹젠에서 이제 가져온 게임이고요. 어, 우리나라 게임은 아닙니다. 한번 어떤 게임인지 좀 알아볼게요. 이제 게임 자체는 이제 턴제 게임인 것 같아요. 랑그릿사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음, 어, 랑그릿사 잡으러 온 게임인가? 상극 속성, 음, 뭐 불속성, 물속성, 풀속성이라고 계산하면 되겠네, 그쵸? 물은 불에 강하고, 불은 풀에 강하고, 이제 물은 이제 풀은 물에 강하고, 뭐 이런 식으로. 불리한 속성으로 공격 시 칠십오 퍼센트 데미지 감소. 야, 거의 역상성이면 딜이 안 들어간다는 건가? 그쵸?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し てね。
클릭. 이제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동하는 경로가 보이고 공격 범위 이렇게 표시되는 거예요. 랑그릿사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죠? 클릭.
軍権を傷つける奴は 皆死ね。
와, 연계. 음. 어, 확실히 전투 씬은 좀 옛날 게임 티가 좀 나네요. 뭔가 퀄리티가 막 좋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상극 속성, 무속성도 있고요. 클릭.
芝丸参上。
어, 욕한 거 아니에요. 이게 시바마루라고, 어, 그 시바견 이제 시바견. 시바견을 데리고 다녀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이름이 시바마루네?
超奥義。
음, 아, 시바견 때문이 아니야. 이름 자체가 시바마루네요. 어. <laughs> 어, 일단 전투씬은 이런데 퀄리티가 막 좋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아무래도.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してね。
일단은 솔직히 랑그릿사 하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아직 게임을 해본 건 아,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아직 장점이 안 보이네요.
お蝶 は負けないよ。
게임의 장점,
だから早く支払いしてね。
뭐 스토리가 좋나? 전투가 끝났군. 다행히 물이 다리는 무사해.
음, 일단 메인 스토리도 랑그릿사는 더빙이 돼 있는 반면 여기는 아예 더빙이 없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세로 게임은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지만 자동, 아, 이제 강화한 거고, 메인 퀘 일 장 전투 시작. 그냥 평범하네요, 평범한 게임이. 그러면은 이제 게임이 재밌어야 되거든요, 인게임. 근데 턴제 게임이라면 약간 전략도 있고 난이도도 좀 있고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이동하냐에 따라서 클리어가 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芝丸参上。
詳細奥義。
에스디는 귀엽다고 해야 되나? 조금 해가지고 귀엽긴 한데 이게 지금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
일단 비주얼적으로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음, 아, 클리어. 근데 통계에서 딜량 같은 것도 볼 수 있고요. 아, 에스디는 랑그릿사보다 낫다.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어, 바로 뽑기. 일단 뽑기 한번 해보죠. 십 회 소환. 야, 무지개빛 보인 거 보니까 나온 거 같은데? 뭐야, 가차 연출이 끝이야?
女 神ね。まあ信じてるわ。でもね、女
いつか私の歌がより多くの人に届くよう。
아, 울렌가 이거? 아!
これからも一人で戦うのだと思うと、この愛刀が重くて仕方ありません。
아, 울레 나왔는데 남캐네요.
私もあなたについていっていいでしょう。
뭐 중복이라, 야, 뭐 중복이 많아. 잠깐만! 잠시만요. 처음에 캐릭터 두 개 나오고 다 중복이네? 이 주인공이고, 처음 지급 캐릭터고, 이 두 개 아까 나온 캐릭터고, 이 두 개 처음 나온 그리폰이고, 어, 뭐, 뭐 빨리 넘어가서 좋네요. 어. 아, 그리고 장점이 그거네. 황진이. 맞아. 이 게임에 이제 한국형 캐릭터, 한국에 출시한다고 한국형 캐릭터가 나와요. 황진이. 춘향. 어, 춘향도 나온다고 들었는데.
누적 접속, 어, 야, 접속만 해도 황진이, 아, 춘향을 주네요. 접속만 해도 춘향을 주고. 아, 이제 한국에 오픈한다고 좀 신경을 쓴 것 같긴 해요. 우편함. 이게 동일 캐릭터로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아로 주는 거고. 근데 뭐 초반에 딱히 뭐 할 거 없이 계속 이렇게 진행하는 건가 보네. 이제 아까 먹었던 그래도 에스에스알 캐릭터 한번 써봐야겠죠? 아, 울, 울트라래요. 오케이. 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게 이제 직업별 뭐 상성이 있나? 일단 속성만 보고 갈게요. 이거 보니까 무속성, 물속성, 풀풀이니까 이제 갖고 있는 게 무속성이랑 불속성 세 개네요. 그럼 무속성으로 그냥 때려야겠네.
찾으셨나요?
야, 근데 공격하는 소리가 안 나오네. 뭔가 좀 사운드가 비었어.
私が相手をします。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してね。
아, 아, 사거리가 안 되네. 선종할게요, 선종. 근데 이게 초반이라 그렇고 나중에 좀 게임 진행하다 보면은 뭐 난이도도 있고 배치도 잘 생각하면서 하고 막 그래야겠죠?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してね。
찾으셨나요? 기다려요. 제가 구하러 가겠어요.
음, 어, 스킬 샷. 아까 뽑은 울트라 레어 캐릭터 한번 써볼게요.
私が相手をします。
연계 공격. 음.
오이시전. 공격 반격 시 오이 쿨타임 게이지가 충전된다. 아, 이 게이지가 이제 오이 게이지구나, 밑에.
詳細奥義。
아, 이 협공이라는 것도 중요하네요. 이 캐릭터 옆에 캐릭터 아군이 있으면은 협공이 발동 확률이 높나 보네.
발길이 바쁘답니다.
야, 레벨업. 어, 따로 프레임이나 뭐 그런 거 설정하는 건 없어요. 주점에서 이 캐릭터 뽑는 거고. 어, 중복 영웅 세 명 뽑기 보상, 보석 오십 개. 다섯 명 뽑으면은 삼백 개. 아, 이런 식으로 보상을 주는구나. 울트라 레어가 사 퍼센트, 에스알 십 퍼센트. 확률 자체는 그래도 이제 가챠 게임들 중에서는 좀 이제 높은 편이에요. 그래도 최고 등급이 사 퍼센트면은. 음, 이건 개별 확률이고. 일단 과금 목록을 한번 보죠. 과금 목록. 음, 구매 제한. 이제 구매 제한, 제한이라는 말은 이제 계정당 횟수 제한이 있다는 거겠죠? 한 번 구매하면 끝인가 봐. 음, 만 천 원 이렇게 구매할 수 있고. 이거 뭐야? 아, 울트라 레어. 아, 랜덤 조각으로 삼십 개 얻을 수 있네요. 오만 오천 원 지르면은. 아, 오만 오천 원 지르면은 이것도 있네. 어, 십 연속 연뽑권 두 장 주네요. 음, 두 번 이십 연차에 울트라 레어 조각 랜덤 삼십 개랑, 어, 경험치 아이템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고, 뭐 주간 패키지, 주간 패키지. 뭐 가격은 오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그 다음에 다이아. 아, 첫 충, 첫 충전. 첫 충전 이벤트로 한 번씩 구매하면은 구만 구천 원에 구백 개? 구천 개?
아까 십 뽑이 천오백 개였으니까, 음, 아니야, 천칠백이십 개네요. 일단 처음에 원 플러스 원 구만 구천 원 지르면은, 음, 오십 연차는 할 수 있네. 그 다음에 축복, 이제 월정액, 요정의 선물, 유효기간 칠 일? 아, 일주일 정액제야 이거? 일주일 정액제, 그 다음에 삼십 일 정액제. 이게 중복구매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중복구매가 될 거예요. 웬만하면은. 만약에 되면은 이거 이제 네 번 결제해야 되고 한 달에 한, 한 육만 원 돈 되네 거의. 이게 가장 이제 과금 하실 분들은 이게 가장 효율이 좋겠네요. 월정액이. 음, 레벨업 패키지. 아, 레벨업 패키지도 있네. 레벨업 패키지도 있고요. 음, 메인 스토리 진행하면은 보석 얻어서 뽑기할 수 있고. 일단 게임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어떤 분이 랑그릿사 개섞어라, 나선 영웅전이 간다 말씀하셨는데, 어, 알바신 것 같아요.
찾으셨나요?
아, 이거 무너뜨리는 건가? 대기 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 で 安心し てね。
음, 이렇게 부실 수가 있네. 범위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してね。
안 부시는 게 나으려나?
私が相手をします。
찾으셨나요?
어, 부시고 오네. 기다렸다가, 아, 잠깐만! 어?
찾으셨나요?
아이고, 실수했어요. 이거 못 돌리나? 시계 어디서 시계? 어, 일단은 쫄따구도 잡을게요.
こ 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してね。
쫄따구. 자, 오이 한번 활용해보자.
私が相手をします。
오이.
私が相手をします。
이 오이가 찾는데 어떻게 쓰는 거지? 그냥 공격하면 되나?
私が相手をします。私 が相手をし ます。
아, 자동 전투도 있네. 어, 아, 이렇게 해도 이업공이 되네요. 이업공의 오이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超
야, 아, 이렇게 되네.
殺生は私の本意ではないのです。
아, 오인은 무조건 발동이 되네요.
발 길이 바쁘답니다.
게이지 찼을 때 공격하면은. 아, 지금 좀 해보니까 이거 협공 게임이네. 그쵸? 최대한 범위를 잘 살려가지고 이렇게 협공을 활용해서 클리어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초반이라서 지금 막 해도 되는데, 나중에 난이도가 이제 높아지면은 어느 정도 이제 협공을 해야 이제 클리어 되게끔 만들었겠죠. 뭐 물론 육성을 하면은 뭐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류 게임 이제 턴제 게임 좀 좋아하시는 분들 혹시 아, 나 랑그릿사 너무 하드해요, 랑그릿사 에스디가 마음에 안 들어요 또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또 괜찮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객관적, 제가 객관적, 제 생각에는, 제 주관적으로는, 제가 객관적인 평가는 못 내리니까 제 주관적으로는 일단은 굳이 비교하자면은 턴제 게임 랑그릿사가 있는데, 이제 퀄리티적인 부분이랑 아직 leveling은 더 안 해봤지만 leveling 부분에서 이게 좀 장점을 못 찾겠네요. 지금 현재 일단은 게임이 좀 뭔가 너무 밋밋해요. 그쵸? 이런 말까지 하고 싶지 않은데 진짜로 그 오 년 전에, 사, 오 년 전에 웹게임 할 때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나네요. 뭐 게임은 턴제라서 나름 뭐 협공도 하고 뭐 속성도 생각하고 그 병종도 생각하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이게 게임이라는 게 음, 나중에 재밌는 것보다는 초반에, 초반이 재밌어야 어쨌든 유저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큰 매력은 못 느끼겠네요. 일단 초반 부분에는. 어, 여튼 웹젠 신작 모바일 나선 영웅전이었습니다. 끝!